자, 여러분 주어에서의 저 주는 주인주자입니다. 주인주. 주어라 함은 문장의 중심이고 그 문장의 주인공이고 그 문장의 주체입니다. 한국말로 따졌을 때 누가 했니? 무엇이 그랬어? 이게 바로 다 주어에 해당합니다. 한국말로 바꿔서 해석을 할 때 어떤 조사, 은는 이가에 해당되는 것이 전부 다 주어라고 불리는 아이들입니다. 자, 주어는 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어는 지가 주인공이라고 생각을 해서 문장 중간에 나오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위치는 문장의 맨 앞에 주로 나온다라고 여러분들이 옆에다가 하나 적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책 옆에, 주어 옆에 음. 주로 문장 앞에 나온다. 자, 그리고 이 특징 두 가지 여러분 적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특징은 매우 매우 중요한 것. 제가 매우 매우 중요하다고 하는 이유는 시험에도 자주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주어는 짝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뭐냐? 동사입니다. 다시 말해서 주어와 동사는 한 팀으로 움직입니다. 또 다시 한번 말해볼게요. 주어가 하나면 여러분 동사가 몇 개 돼야 된다는 이야기. 하나. 주어가 두 개면 동사 몇 개 돼야 된다는 이야기. 두 개. 왜? 항상 짝으로 돌아다녀야 되니까. 이것이 이제 심화가 되면 주어 동사 찾기, 주어 동사의 수일치 요런 식으로 시험 문제에 항상 출제가 되는 파트이죠. 그래서 주어가 있다? 그럼 동사가 무조건 나와줘야 된다. 주술 관계입니다. 응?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주어가 굉장히 짧을 수도 있지만 겁나게 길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가 길어지기 시작하면 학생들이 독해할 때 어려움을 느끼기 시작하죠. 자, 그러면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예문을 한번 보죠. He walks. He, 그는 walks, 걷는다. 그는 걷는다. 이 he가 바로 주어가 되고 얘는 주어 동사로만 이루어진 문장이 됩니다. 간단한 문장이죠. 시험 문장에는 저런 거 절대 안 나와요. 어, 저런 거만 나오면 얼마나 좋겠어? 자, 그 다음 동사입니다. 동사 여러분 별표 세 개. 자, 영어 단어. 여러분 영어 단어 외운 거 진짜 싫죠? 저도 너무너무 싫었어요. 저도 옛날에 초등학교 때 하루에 단어 영 단어를 백오십 개에서 이백 개씩 외웠었거든요. 초등학교 때. 뭘 알았어. 그때는 너무 순수했으니까 그럴 수 있었던겨. 그래서 초등학교 때 저는 영어 공부를 너무 열심히 했어요. 너무 열심히. 초등학교 때 영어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해서 그 여파로 인해서 고등학교 때 공부를 하나도 안 했거든요.
<laughs> 그, 그게 바로 여러분 그 어릴 때 공부하는 조기교육, 조기교육의 폐해예요. 저는 항상 얘기해요. 내가 조기교육의 폐해 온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때 여러분 저도 단어 외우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때 막 단어를 어 막 우선순위 영단 이런 걸 외웠던 게 아니고 barons라고 하는 원서 단어를 외우게 했어요. 제가 다녔던 학원 원장쌤이. 왜냐면 초등학생인데 에스에스에이티라는 공부를 했어야 됐어요. 그리고 토플을 했어야 됐어요. 왠지 몰라. 근데 저희 엄마가 항상 얘기를 하면 네가 그렇게 했으니까 지금 먹고 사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제가 별 할 말은 없습니다만 그때 여러분 단어 외울 때 제가 느꼈던 거 그리고 제가 이때까지 영어 공부를 계속하면서 느낀 점이 바로 뭐냐면 어휘의 칠십 퍼센트는 전부 다 동사입니다. 동사만 잘 알면 문장이 끝나요. 그래서 동사는 굉장히 중요한 아이이고 동사를 기점으로 주어, 목적어, 보어의 위치가 정해집니다. 그래서 동사가 가장 중요한 공부입니다. 동사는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우리가 해석을 해보면 뭐뭐이다, 뭐뭐하다 라고 해석이 되고 다른 말로 우리는 이것을 서술해주는 말이다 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위치 슈퍼 중요. 위치 여러분 하나 적어 놓으십시오. 위치는 주어 뒤에 따라 나옵니다. 주어랑 짝지다. 자, 그리고 이제 기초적인 거를 한번 설명을 해보면 우선 여러분 영어의 동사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비동사가 있죠. 자, 비동사의 현재형이라 함은 am, is, are 있고 이것이 이제 과거형으로 바뀌면 was, were이 되죠. 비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전부 동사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일반 동사라고 부릅니다. 동사는 이 두 가지로밖에 안 나뉘어요. 그럼 여러분 질문. 자, 이거는 여러분 무슨 동사입니까? Have. 일반 동사인 거죠. 왜? 비동사 아니면 무조건 그냥 일반 동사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eat 먹다, study 공부하다, kill 죽이다, love 사랑하다 전부 다 일반 동사에 해당되는 동사 유형이고 비동사는 이제 두 번째 동사의 유형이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여러분들이 대부분 일반 동사를 외우느라고 시간을 굉장히 많이 소모하고 계시죠. 자, 여기 밑에 우리 책에 있는 또 어, 시험에 절대 나오지 않는 문장을 한번 보면 The students study라고 적혀 있어요. 자, 거기 옆에 여러분 하나 적어 보십시오. 자, the라고 하는 아이는 정관사라고 불리는 아이입니다.
정관사는 여러분들이 지금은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나중에 배울 거예요. 정관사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뒤에 명사 나와요 하고 신호를 보내주는 신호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관사가 나온다 그러면은 뒤에 명사 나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 자, 뒤에 명사 학생들이 나왔습니다. 그 학생들은 study, 공부한다. 주어 동사로 이루어져 있죠. 이 공부한다, 주어가 하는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주는 말, 이것을 바로 동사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목적어로 들어가 보죠. 자, 목적어부터 여러분 동, 정신을 조금 바짝 차리셔야 돼요. 자, 목적어를 우리는 동사가 나타내는 동작의 대상이라고 합니다. 해석을 해보면 뭐뭐을, 뭐뭐를, 뭐뭐에게라고 해석이 되고 주로 동사 바로 뒤에 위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도 적어 놓으십시오. 위치. 영어에서는 위치가 제일 중요해요. 왜? 어순 문제. 자, 그러면 밑에 예문을 보니까 I like he killed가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제가 생각했을 때 언어학적으로 되게 뛰어난 사람들이야. 왜냐하면 만약에 제가 정우성이랑 같이 있다고 칩시다. 정우성이 단둘이 있어요? 그럴 리 없겠지만 그랬을 때 제가 정우성한테 앞에 놔두고 정우성이 앞에 앉아있어. 사랑해 이랬어요. 그럼 정우성은 뭐라고 생각하겠어? 아, 비비안이 나를 사랑한다는구나. 그럼 걔도 나도 사랑해 라고 얘기를 해주면 참 좋겠죠. 우리는 그냥 사랑해 라고만 말해도 누가 누구를 사랑하는지 기가 막히게 잘 알아들어요. 그쵸? 근데 영어로 그거를 사랑해 라고 얘기하는 것은 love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똑같아요. 미국 애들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빡통이야. 언어학적으로. 그래서 영어를 겁나 복잡하게 만들었어. 자기네들도 잘 몰라. love라고 하면 뭔 소리야? 걔네들은 굉장히 명확한 걸 좋아해요. 그래서 내가 너를 사랑해 라고 정확하게 전부 다 얘기를 해줘야지 오케이 라고 받아들입니다. I like 하면은 우리 한국말로 치면 나 좋아해. 우리는 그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질 않아요. 근데 미국 애들 봤을 때는 나 좋아해 이러면 걔네들은 물음이 떠요. 뭐를? 이런 동사들을 우리가 어려운 말로 이제 뭐라고 부르냐면 타동사라고 부르기 시작합니다. 다시 말해서 타동사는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를 타동사라고 불러요. 그래서 like 좋아해. 좋아하려면 좋아하는 대상이 필요해. 그러면 뒤에 누구를 좋아하는지를 얘기를 꼭 해달라고, 아니면 우리는 이해를 못한다고 라고 얘기를 해서 I like you. 내가 너를 좋아해. 이렇게 명확하게 가르쳐줘야 돼요.
마찬가지 kill 하면 여러분 무슨 뜻이에요? kill. 죽이다. 그쵸? 어. 걔가 죽였대. 여러분 우린 또 기가 막히게 알아들어요. 헉, 어머. 근데 미국 애들 누구를? 또 이렇게 돼. 그래서 그 남자가 그 여자를 죽였대. 정확하게 얘기해줘야 됩니다. 마찬가지 죽이려면은 대상이 필요한 동사 전부 다 타동사입니다. 그래서 우리 책에 또 절대 나오지 않는 I like bananas와 같은 예문이 있죠. 나는 좋아합니다. 좋아한다 동사의 대상 바나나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얘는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진 문장이 되죠. 자, 목적어부터 제가 정신을 조금 바짝 차리시라고 했는데 그 이유는 목적어와 보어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 마지막 필수 성분 바로 보어입니다. 보어는 뭐의 줄임말이냐면 보충해주는 단어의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 큰 소리로 같이 읽어봐봐요. 시작! 주어나 목적어의 성질이나 상태를 보충 설명해주는 말이라고 적혀있죠. 그래서 우리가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말을 문법 용어로 이제 주격 보어라고 부르기 시작하고요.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말을 목적격 보어라고 부르기 시작합니다. 자, 근데 얘는 여러분 방금 뭐라고 했냐면 주어의 성질이나 상태를 보충 설명해준다고 했죠. 다시 말해서 주어, 동사, 보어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 보어는 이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말이므로 이 둘의 관계가 같은 거예요. 근데 목적어는 내가 만약에 I like bananas 라고 했으면 이 I와 banana가 같나요? 내가 바나나인가요? 아니잖아. 이게 바로 목적어와 보어의 가장 큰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주로 어디 동사? 비동사 뒤에 오는 것이 다 보어다라고 여러분들이 지금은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하나 적어 놓으십시오. 자, 나중에 전부 다 자세하게 배우겠지만 우리 옆에다가 하나 더 필기할게요. 자, 보어로 필요로 하는 동사는 대표적으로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 비동사가 있어요. 두 번째, become 동사, 뭐뭇이 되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그 다음 지각 동사가 있어요. 얘네들은 주로 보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들입니다. 그래서 그 뒤가 보어냐 목적어냐 동사 먼저 보시고 여러분들이 아, 비동사 뒤는 목적어가 안 나오고 보어가 주로 나온다 했어. 여러분들 이렇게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나는 선생님입니다 라고 하면 I am 하면 우리나라 말로는 나는 끝이에요. 너는 뭐? 나는 a teacher. 나는 선생님이에요. 나는 선생님입니다. 이렇게 적어버리면 주어인 I, 동사 뒤 a teacher. 나는 선생님. 둘이 똑같은 사람이 돼버리죠. 다시 말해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말이니까 주격 보어라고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얘는 주어, 동사, 보어로 이루어진 문장이 되죠. 또 he became, became은 become, 뭐뭇이 되다라는 동사의 과거형입니다. 그는 되었다. 뭐가 되었냐면 a police officer, 경찰관이 되었다 라고 얘기를 해버리면 he, 주어인 그와 police officer 둘이 동일한 인물이 돼버리죠. 그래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말 주격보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예문을 한번 볼게요. 자, 책에 있는 예문을 보니까 자, 문장 맨 앞에 나와 있어요. 우리 문장 맨 앞에 나오는 걸 뭐라고 한다? 주어. 자, 에이미는 여러분 누구의 이름? 사람의 이름. 그쵸? 사람의 이름, 사물의 이름을 우리는 어려운 말로 명사라고 부릅니다. 에이미는 자, 비동사 뒤에 나오는 것은 뭐라고요? 방금 전에 필기했는디 보어. 자, 에이미는 행복합니다. 에이미의 상태가 어때? 행복해. 행복한 사람 누구야? 에이미. 둘의 성질이 상태가 똑같다. 보어입니다. 자, 그럼 뒤에 문장, 밑에 문장 한번 볼게요. She makes John happy. 그녀는 주어, 동 다음에 나오는 거 동사 만듭니다. 누구를? 존을 만듭니다. 여기까지만 나누면 주어 동사 목적어인데 존을 어떻게 만드냐면 행복하게 만듭니다. 그녀는 존을 행복하게 만들어요. 자, 행복한 사람이 누구예요, 여러분? 그녀예요, 존이에요? 존이 행복한 거죠? 그래서 얘는 바로 목적격 보어라고 부릅니다. 목적어의 상태를 가르쳐주는 말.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 문장의 필수 요소 끝났어요. 자, 문장의 필수 요소 누구누구 있다고? 주어, 또 동사, 또 목적어, 또 보어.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제일 먼저 주어 나옵니다. 문장 쓸 때. 그리고 나서 동사 나옵니다. 그죠? 자, 요렇게만 적어도 문장은 완벽합니까? 안 완벽합니까? 완벽합니다. 누구에 따라서? 동사에 따라서. 근데 동사에 따라서 뒤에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도 있고, 동사에 따라서 뒤에 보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도 있고, 또 동사에 따라서 목적어도 필요하고 목적격 보어도 필요로 하는 동사가 있다. 그래서 요렇게 여러분들이 동사에 따라서 뒤에 따라 나오는 아이들이 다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곁다리 수식어입니다. 수식어. 수식어는 여러분 우리 화면에 뭐라고 적혀 있는지 같이 크게 읽어볼까요? 자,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시작! 성분이기는 하지만 문장을 구성하는 필수 성분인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와 달리 어떻게? 밑줄 짝 어디? 제외하더라도 문장이 성립되는 부가적 요소이다. 다시 말해서 얘네들은 문장의 형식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근데 수식어가 굉장히 웃긴 게 뭐냐면 얘는 위치에 제약이 없어요. 방금 전에 주어는 동사 앞에 나오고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얘는 문장 앞, 문장 뒤, 중간 어디든지 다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예문 한번 보면 they laugh. 그들은 laugh, 웃습니다. 그들은 웃어요. 여기까지만 있어도 되는데 어떻게 웃냐면 크게 웃어요 라고 방법을 얘기해주고 있어요. 얘는 없어도 되는 바로 수식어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디든지 나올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어요.